안녕하세요. 저는 버지니아 열린문 한국학교 6학년 구채원입니다. 백범 통일상을 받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. 저에게 한국어와 한국 역사를 가르쳐 주시고 격려해 주신 엄마, 아빠, 남금희 선생님, 그리고 교장 선생님께 큰 감사를 드립니다. 저는 이 책을 읽으며 김구 선생님의 위대한 나라 사랑, 용기와 희생을 느낄 수 있어 영광스러웠고, 김구 선생님을 본받아 더욱 열심히 공부하고 좋은 책을 많이 읽어 나만이 아닌 많은 사람을 위해 올바르게 일하는 큰 뜻을 품은 사람이 되겠습니다. 결심만이 아닌 내가 있는 어느 곳에서나 더 나은 공정한 세상을 위해 실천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